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프리미엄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또 이렇게 차량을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이번 설에 눈이 엄청 많이 내린 거 알고 계세요? 이럴 때 정말 필요한 게 뭐다? 사륜. 네, <laughs> 오늘 가져온 차량은 사륜 차량인 지프의 그랜드 체로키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3.6 리미티드 에디션의 차량이고요. 연식 키로수 좋습니다. 2017년식에 약 7만 킬로 주행한 휘발유 차량이고요. 금액은 2,730만 원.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에요. 단순 교환 있습니다. 앞에 프론트 휀더 부분에 단순 교환 딱 한 곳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 누유는 일절 없는 차량입니다. 또 그랜드 체로키라고 하면은 차박할 때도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유명하죠. 그리고 디자인이 질리지 않는 디자인이다. 디자인상도 너무 예쁘고 확실히 대형 SUV라서 그런지 엄청 커요. <laughs> 네, 딱 보시다시피 굉장히 큰 몸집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저와 함께 차량 상태는 어떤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 있잖아, 여기가 구독이고 여기가 좋아요거든? 얼른 눌러, 얼른.
네, 차량 정면부 살펴보시면 양쪽 라이트 상태, 네, 라이트 상태 좋습니다. 살짝 왼쪽, 이쪽 부분이 조금 뿌해 보이지 않나요?
네.
그죠? 이쪽 부분이 살짝 반대쪽보다는 조금 뿌해 보이고, 이게 1, 2, 3, 4, 5, 6, 7, 세븐 슬롯이 이렇게 딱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본닛 위에도 그래도 검은색 차량이라서 그런지 먼지가 조금 이렇게 잘 보이는데, 우선 본닛 부분에도 돌팀이나 스크래치는 없습니다. 전방 센서 장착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앞 범퍼 휀다, 반짝반짝 광나는 게 너무 예쁘네요. 타이어 휠 상태, 휠 스크래치 하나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타이어 tread는 너무 많아요. 네, 약 8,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부분과 도어 쪽 부분도 문콕 스크래치 없고요. 뒷타이어 휠 상태 또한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 뒷타이어 tread도 앞 타이어 tread와 동일하게 7, 80%, 8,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후면부 살펴보시면 이 차량 제가 그 풀옵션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풀옵션 중에 또 하나인 전동 트렁크가 장착되어져 있는데, 우선 이렇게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센서 장착되어져 있고요. 트렁크가 이렇게 전동 트렁크, 전동 트렁크 굉장히 편리하죠. 그리고 트렁크 안쪽 공간 보시면, 우와, 이거 위에 이렇게 커버 하나만 딱 올려놨는데도 굉장히 간지가 납니다. 앞에 이렇게 스크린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도 수납 공간 있는데 한번 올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와 수납 공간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트렁크 문 닫을 때 원래 위쪽에서 버튼 누르잖아요. 근데 위쪽이 없고 여기 옆쪽에 있어요. 이 버튼을 꾹 눌러주면 뒤로, 네, 이렇게 전동 트렁크 상태, 뭐 소리가 끼익끼익 난다거나 이런 부분 없이 작동 또한 굉장히 잘 되고요. 뒷 범퍼 휀다도 깨끗하며 2열 시트 상태 한번 확인해 볼게요. 2열 시트 상태는 제가 딱 그냥 봤을 때는 legroom은 살짝 좁아 보여요. 헤드룸은 좀 높아 보이는데 legroom 쪽이 조금 좁아 보이긴 하는데 여기가 열선 시트 있습니다. 열선 시트, 그리고 USB 잭, 그리고 공조 시스템 있고요. 시트 상태는 살짝의 주름은 조금씩 가져 있는데 막 가죽 부분이 심하게 벗겨져 있다거나 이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휠 상태는 전체 다 좋았는데 살짝 이쪽에만 조금 이 정도 보여지고 있어요. 이 정도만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외관 상태 만나보셨는데요. 외관으로서는 흠잡을 데가 전혀 없이 네, 제 눈에는 굉장히 깨끗해 보이는데요. 1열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네, 이렇게 1열 들어왔습니다. 우선 시트는 전동 시트예요. 전동 시트고 이쪽에 메모리 시트 보이시나요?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우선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 그리고 paddle shift 있습니다. paddle shift와 이쪽에 오토 라이트 있고요. 왼쪽 부분에 와이퍼 있습니다. 핸들 상태는 깨끗해요. 가죽 부분, 가죽 손상대 부분 없이 깨끗하고요. 크루즈 모드와 통화 볼륨 버튼 있습니다. 윈도우는 운전석하고 보조석까지만 오토 윈도우 장착되어져 있어요. 하단부 보시면 또 4륜 모드이기 때문에 뭐 스노우 모드, 오토 이런 부분 버튼도 보여지고 있죠. 그리고 열쇠키 2개. 열쇠키 2개 이렇게 있습니다. 핸들 기어봉 깨끗하고요. 센터 fascia 부분에 버튼이 까졌다거나 해진 부분 전혀 없습니다. auto stop and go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이 차량이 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보조석까지 다 이용 가능해요. 그리고 스티어링, 열선 핸들, 이렇게 공조 시스템 버튼 부분 있습니다. 이게 버튼 부분으로 누르는 부분은 없어요. 터치식으로만 이용 가능합니다. 상단에 보시면 ECM 룸미러 그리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보여지고 있고요. 전동 트렁크 버튼 부분 열고 닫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리어 커튼, 그리고 썬루프. 썬루프가 파노라마 썬루프예요. 오. 이게 작동법이 <laughs> 조금 어려워서 우선 이게 커버 여는 버튼이고요. 이게 썬루프 여는 버튼입니다. 이 점 참고해 주세요. 열리거나 닫힌 데 끼끼 걸린다던가 소리 없이 작동 또한 잘 되고, 그리고 천장재가 이 검은 색상 천장재이기 때문에 뭐가 묻었다 했을 때 지저분해 보이지도 않고 그냥 딱 깔끔해 보이는 게 정말 좋습니다. 이 앞쪽에도 뭐 대시보드 위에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차체가 아무래도 대형 SUV라서 그런지 굉장히 딱 널찍널찍하고 제가 딱 운전하기에는 너무 너무 커서 운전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우선 남성분들이 이제 멋있게 또 운전하면서 여행 다니시면 정말 좋을 것 같은 차량입니다. 그럼 밖으로 넘어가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렀어? 네, 이렇게 엔진룸 열어봤는데요. <laughs> 엔진룸이 너무 높게 있어서 제가 엔진 소리 들려드릴게요. 이렇게 네, 3600cc 6기통 엔진 들어가 있으며 엔진 소리가 너무 이제 울퉁불퉁하다 이런 부분 없이 일정하게 엔진 소리 들리는 거 확인해 보셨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 있다 하시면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차량 풀옵션 차량이어서 그런지 확실히 통풍 시트도 보조석까지 통풍 시트 있는 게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파노라마 썬루프에 확실히 넓은 공간이 있어서 저도 한 번도 차박 가본 적이 없는데 차박 한번 가보고 싶네요. 이 차량의 금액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2,730만 원으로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다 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